파트는 총 다섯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세팅하기입니다. 먼저 마커 토큰 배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턴 기록 트랙에 턴 마커를 놓습니다. 우주개발 경쟁 트랙에 우주개발 경쟁 마커를 놓습니다. 승점 트랙에 승점 마커를 놓습니다. 군사작전 트랙에 군사 마커, 데프콘 트랙에 데프콘 마커를 놓습니다. 액션 라운드 트랙에 액션 라운드 마커를 놓습니다. 데프콘 금지 마커를 한 켠에 놓습니다. 세팅 두 번째로 시작 영향력을 배치합니다. 특정 나라에는 이렇게 작은 글씨로 영향력이 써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숫자만큼 영향력을 배치하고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소련이 먼저 시작합니다. 다음 지역에 총 열다섯 개의 영향력 마커를 배치합니다. 시리아 일, 이라크 일, 북한 삼, 동독 삼, 핀란드 일, 동유럽 아무 국가나 총 육. 그 다음 미국은 다음 지역에 총 스물다섯 개 영향력 마커를 배치합니다. 캐나다 이, 이란 일, 이스라엘 일, 일본 일, 호주 사, 필리핀 일, 남한 일, 파나마 일, 남아프리카 공화국 일, 영국 오, 서유럽 아무 국가나 총 칠. 북한처럼 안정지수보다 크게 영향력이 배치된 나라에서는 이렇게 토큰을 뒤집어 조종하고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파트는 시작하기입니다. 황혼의 투쟁은 총 열 턴 동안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한 턴은 삼에서 오 년 정도의 시간을 나타내게 됩니다. 각 턴은 여덟 단계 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데프콘 완화, 카드 분배, 헤드라인 단계, 액션 라운드, 군사작전 점수 확인, 남겨둔 카드 공개, 중국 카드 뒤집기, 턴마커 전진, 마지막 턴인 십 턴이 끝날 때는 최종 승점을 계산합니다. 시작 파트 두 번째로 라운드 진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데프콘 완화. 첫 번째 라운드인 데프콘 마커 조정 단계에서는 데프콘 레벨을 한 단계 완화시킵니다. 제일 낮은 단계에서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고 만약에 사 레벨이라면 오 레벨로 완화시킵니다. 두 번째, 카드 분배. 먼저 초기 냉전 카드를 모두 꺼냅니다. 그 다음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각 플레이어는 여덟 장씩 나눠 갖습니다. 소련의 경우 중국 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카드는 손에 있는 카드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빨간색 별이 있는 카드가 소련한테 유리한 카드입니다. 하얀색 별이 있는 카드는 상대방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최대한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이쪽에 보면 승점 카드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조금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헤드라인 단계. 플레이어들은 자기 손에 있는 카드 중 한 장을 선택해서 동시에 공개합니다. 이 카드를 헤드라인 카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사건만 발생합니다. 작전 점수를 이 단계에서는 헤드라인 값이라고 부릅니다. 헤드라인 값이 높은 카드가 먼저 실행됩니다. 숫자가 같다면 미국이 먼저입니다. 사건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별표가 붙은 카드는 사용 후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일반 카드는 다시 버리는 카드 덱으로 놓습니다. 승점 카드도 헤드라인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액션 라운드.
초기 냉전인 일에서 삼 턴까지는 액션 라운드가 여섯 번, 사 턴 이후인 중기와 후기 냉전부터는 액션 라운드가 일곱 번 있습니다. 특정 조건을 달성한 플레이어는 팔 라운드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특정 조건은 조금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라운드는 소련부터 진행합니다. 소련이 진행 후 미국이 진행하게 됩니다. 미국이 차례를 마치면 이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액션 라운드를 마치면 보통은 손에 카드가 남습니다. 남은 카드를 포함해서 다음 턴에 다시 사용합니다. 이번 턴 액션 수보다 카드가 부족하다면 상대방이 차례를 마칠 때까지 남은 액션 라운드를 기다려야 합니다. 다섯 번째, 군사작전 점수 확인. 이번 턴에 필요한 군사작전을 달성했는지 확인합니다. 달성하지 못했다면 상대방이 승점을 얻습니다. 이번 턴에 필요한 군사작전 점수는 필요한 군사작전은 이 점입니다.
필요한 레벨입니다.
데프콘 오라면 오 점이 필요합니다. 소련이 일 점을 얻습니다.
쿠데타 시도와
시도와 전쟁 카드의 사건 발생으로 군사작전을 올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번 턴에 데프콘 레벨이 이라면 소련이 이 점, 미국이 일 점을 얻었다면, 하지만 소련이 삼 점, 미국이 이 점을 달성했다면 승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승점 트랙을 변경한 후에 군사작전 마크를 영으로 되돌려 놓습니다. 여섯 번째, 남겨둔 카드 공개. 액션 라운드를 마치고 손에 남은 카드를 공개합니다. 이때 손에 승점 카드가 남아있는 사람은 패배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중국 카드 뒤집기. 액션 라운드 단계에서 중국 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일반 카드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 카드를 사용한 후에는 버리는 카드 더미에 두지 않고 뒤집어서 상대방에게 줍니다. 뒤집힌 중국 카드를 받은 플레이어는 이번 단계에서 중국 카드를 원래대로 뒤집습니다. 여덟 번째, 턴 마커 전진. 팔 단계까지 진행을 마치면 턴 기록 트랙에 턴 마커를 한 칸 전진시킵니다. 다음 턴이 시작되면 각 단계를 다시 반복하면 됩니다. 금방 넘어갔던 액션 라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액션 라운드는 총 여섯 단계로 나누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각 턴의 네 번째 단계인 액션 라운드에서 각 라운드마다 플레이어들은 번갈아가며 카드를 내려놓게 됩니다. 이 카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드 사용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좌측 상단의 숫자를 사용하는 작전, 두 번째는 역사를 배경으로 지문을 실행하는 사건. 작전 영향력 배치. 카드에 있는 작전 점수만큼 영향력을 놓을 수 있습니다. 영향력은 한 번에 하나씩 놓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자신의 초강대국과 인접한 국가, 그리고 나의 영향력이 미친 국가에 인접한 국가에만 놓을 수 있습니다. 이 인접한 국가는 이번 라운드가 시작될 때의 상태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나토 카드를 사용해서 작전 점수만 볼게요.
입니다.
미국의 영향력이 놓여 있지만 조종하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영향력 일을 써서 이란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소련의 인접국이기 때문에 영향력을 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키스탄은 이 라운드가 시작할 때 인접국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영향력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동독의
인접국가인 서독의 영향력을 놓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서독은 미국이 조종하는 국가입니다.
상대방의
상대방의 조종국에 들어갈 때는 영향력 이를 써서 영향력 마커를 하나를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영향력을 하나 더 놓을 때는 상대방의 조종국이 아니기 때문에 영향력 하나만 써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작전 재조정. 재조정은 한 국가에서 상대방 영향력을 약화시키는 데 사용합니다. 인접국에서 재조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조정을 한번 시도하는 데는 작전 점수 일 점이 필요합니다. 서로 주사위를 굴려 주사위 차이만큼 상대방 영향력을 제거합니다. 주사위 숫자에 보너스가 있습니다. 해당 국가에 인접한 국가 중 자신이 조정하는 국가당 플러스 일 점, 대상 국가에서 영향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는 플러스 일 점, 대상 국가가 초강대 국가 연결되어 있는 나라는 플러스 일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은 상황에서 프랑스에서 소련이 재조정을 시도합니다. 미국은 주사위 한 개, 소련은 주사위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인접국가인 스페인, 포르투갈과 영국이 조정국이기 때문에 보너스 점수 이 점을 얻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서 영향력을 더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점의 보너스 점수를 얻어 총 사 점이 됩니다. 소련은 보너스 점수가 없습니다. 최종 주사위 차이인 일만큼 프랑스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제거합니다. 작전 쿠데타. 다음은 쿠데타입니다. 쿠데타는 말 그대로 상대방의 영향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정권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인접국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쿠데타를 실행하게 되면 카드의 작전 점수만큼 군사 작전 점수를 올리게 됩니다. 혼자 주사위를 굴려 나온 숫자에 카드의 작전 점수를 더합니다. 그리고 대상국 안정지수의 두 배를 뺍니다. 그 결과가 양수이면 쿠데타에 성공한 것입니다. 나토 카드를 이용해서 미국이 조종하고 있는 멕시코의 쿠데타를 일으켜보겠습니다. 먼저 카드의 작전 점수만큼 군사 작전 마커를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굴려 계산을 합니다. 주사위 숫자 삼, 작전 점수 사, 멕시코 안정지수의 두 배. 이 차이가 삼이 나왔고 기존 미국의 영향력이 이이기 때문에 이를 제거한 일만큼의 영향력을 멕시코에 배치합니다. 전장국가인 멕시코에서 쿠데타가 일어났기 때문에 데프콘 트랙을 옮깁니다. 데프콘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특정 대륙에서 재조정과 쿠데타가 금지됩니다. 금지된 국가에 방사능 마커를 올려놓습니다. 작전, 우주개발 경쟁. 우주개발 경쟁은 자신의 카드를 버리면서 트랙을 전진하는 행동입니다. 각자 한 턴에 한 번씩만 우주개발 경쟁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사용할 카드의 작전 점수가 전진시킬 칸에 적혀있는 작전 점수보다 같거나 커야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해당 칸에 적혀있는 주사위 숫자가 나와야지 성공입니다. 트랙 좌측 하단에 있는 숫자는 먼저 도착한 사람은 승점 이 점, 늦게 도착한 사람은 승점 일 점을 얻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특정 칸에 도착하면 특권 효과가 생깁니다. 특권은 상대방이 그 트랙에 도착하면 사라집니다. 사건. 다음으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사건입니다. 카드 중간에 적힌 글의 내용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소련에게 유리한 빨간색 별 카드를 사용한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작전 점수를 이용하여 작전을 수행하거나 중간에 있는 글귀 내용을 사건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련의 입장에서 미국한테 유리한 카드를 내려놓게 되면 소련인 플레이어는 작전을 수행할 수밖에 없고 미국에게 유리한 사건은 자동으로 발발됩니다. 중립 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작전 점수만 사용할 수 있고 사건은 자동으로 발발되게 됩니다. 사건 제목에 별이 있는 카드는 사건이 발발되면 게임에서 제거됩니다. 사건 이름에 밑줄이 그어있는 카드는 게임에서 제거되지만 지속 효과가 남습니다. 지속 효과 토큰을 뒤집어 효과를 표시합니다. 일반 카드는 사건이 실행된 후 버리는 카드 더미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카드 중에는 승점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 카드를 내려놓을 때 각국의 승점을 계산하게 됩니다. 개입, 우세, 장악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대륙에 조종하는 국가가 하나라도 있다면 개입입니다. 해당 대륙에서 상대방보다 많은 전장국가를 조종하고 있고 전체 대륙에 조종하는 국가 수가 많다면 우세입니다. 여기서 소련이 이스라엘까지 조종하고 있다면 모든 전장국가를 조종하고 전체 조종국가의 수가 많기 때문에 중동은 소련의 장악입니다. 누군가 아시아 승점 계산 카드를 내려놓습니다. 그럼 우리는 아시아에서의 승점을 계산합니다. 소련이 조종하고 있는 총 국가 수는 네 개, 미국이 조종하고 있는 총 국가 수는 다섯 개입니다. 조종하고 있는 전장 국가의 수가 사 대 영으로 소련이 앞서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조종하고 있는 국가 수가 작기 때문에 이 경우 소련도 미국도 개입 점수를 받습니다. 게임의 종료 조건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십 턴 종료 후 전 대륙의 점수를 계산합니다. 게임 도중 승점 이십 점을 달성한 사람은 그 순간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데프콘 일에 도달할 때 게임을 진행하는 사람이 패배하게 됩니다. 승점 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고 턴을 끝낸 사람은 패배하게 됩니다. 게임 도중 어느 때라도 유럽 승점을 계산할 때 유럽을 장악한 사람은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궁금한 점이나 잘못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끝!